정신 나간 디아즈와 기묘한 강민호의 몸개그, 그리고 한편의 드라마 같은 삼성 라이온즈의 승리. 2024년 5월 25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펼쳐진 삼성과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는 단순한 야구 경기를 넘어 예측 불가능한 반전과 인간적인 웃음, 그리고 뜨거운 감동이 뒤섞인 한편의 드라마였다.
그야말로 소름 돋는 한 방입니다. 네. 바깥쪽에 잘 들어갔어요. 네. 잘 쳤습니다.
이날 경기를 지켜본 이들은 아마 평생 잊지 못할 희비극의 순간들을 경험했을 것이다.
오늘의 이 팽팽했던 승부를 단 한 방에 정리했던 디아즈.
1회 초 고요를 깨는 기아의 일격. 경기는 시작부터 팽팽한 긴장감 속에 펼쳐졌다.
이런 복덩이 타자가 또 있을까요?
1회 초 기아 타이거즈는 2사 후 김도영 선수의 솔로 홈런으로 선취점을 뽑아내며 삼성 라이온즈의 홈팬들을 침묵시켰다.
네. 삼성라이온즈 디아즈 선수의 홈런 한 방으로 오늘 경기 승리했습니다. 중계방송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원호 해설위원, 이지연 아나운서, 그리고 저는 캐스터 이준혁이었습니다.
타구는 대구의 밤하늘을 가르며 좌측 담장을 훌쩍 넘어갔고 기아 벤치는 환호성으로 가득 찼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 순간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를 가득 메운 삼성 팬들의 얼굴에는 실망감이 역력했다. 오늘도 힘든 경기가 되겠구나 하는 탄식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왔다. 하지만 그들은 알지 못했다. 이 경기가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로 채워질지. 1회 말 디아즈의 괴력포가 깨운 사자들.
것 같습니다. 9회 말 삼성의 공격 4번 타자 디아즈 선수 초구부터 때립니다.
그러나 삼성 라이온즈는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
왼쪽으로 갑니다. 디아즈의 타구가 오늘 경기 작별을 고합니다.
1회 초의 실점은 오히려 그들의 투지를 불태웠다.
9회 말 디아즈의 끝내기 홈런.
공수 교대 후 1회 말 2사 1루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선 이는 바로 삼성의 외국인 타자 데이비드 디아즈였다. 그는 그라운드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뿜어냈다. 기아 투수의 공이 날아오자 디아즈는 망설임 없이 방망이를 휘둘렀다. 쩌렁쩌렁한 파열음과 함께 타구는 우측 담장을 향해 맹렬히 날아갔다. 그리고 모두의 시선이 집중된 가운데 공은 담장을 훌쩍 넘어가는 투런 홈런이 되었다. 스코어는 순식간에 2대1, 삼성의 역전. 관중석은 열광의 도가니로 변했다. 1회 초의 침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사자들의 포효가 대구의 밤을 뒤흔들었다. 디아즈는 마치 이제부터 진짜 경기가 시작될 거야 라고 선언하는 듯했다. 그의 방망이에서 뿜어져 나온 괴력은 삼성 라이온즈 전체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듯했다. 강민호의 기묘한 몸개그, 웃음이 터져나오다. 하지만 이날 경기의 백미는 비단 디아즈의 홈런만이 아니었다. 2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베테랑 포수 강민호가 첫 타석에 들어섰을 때 야구장 전체는 웃음바다가 되었다. 기아 선발 윤영철의 공이 날아오자 강민호는 배트를 내밀다 멈췄다. 그런데 여기서 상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다. 공이 원바운드 된 후 강민호의 배트에 맞고 윤영철 앞으로 굴러간 것이다. 야구 규정상 투수가 던진 공이 배트에 맞으면 인플레이 상황이 된다.
그러나 강민호는 너무나도 어이없는 상황에 얼어붙은 듯 미동도 하지 않았다. 마치 석고상처럼 굳어버린 그의 모습에 관중석에서는 폭소가 터져나왔다.
맞은 것 같은데요?
윤영철 투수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공을 잡았고 강민호는 허무하게 동상 아웃되고 말았다. 그의 기묘한 몸개그는 경기의 팽팽한 긴장감 속에 예상치 못한 웃음을 선사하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안겨주었다. 이 순간 경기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선 한편의 코미디 드라마가 되었다.
못하고 있는데
강민호는 비록 아웃되었지만 그의 엉뚱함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몸개그는 단순히 웃음을 넘어 야구의 예측 불가능한 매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7회 초 기아의 끈질긴 추격. 경기는 중반으로 접어들며 다시 팽팽한 균형을 이뤘다. 삼성은 디아즈의 홈런으로 앞서 나갔지만 기아 타이거즈 역시 쉽게 포기하지 않았다. 7회 초 기아의 김태군 선수는 좌중월솔로 홈런을 터뜨리며 경기를 2대2 동점으로 만들었다. 타구는 좌측과 중견수 사이를 가르며 담장을 넘어갔고 기아 벤치는 다시 한번 활기를 되찾았다. 동점 상황이 되자 대구 라이온즈 파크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다시 드리워졌다. 이제 승부는 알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다. 양팀 모두 승리를 향한 강렬한 의지를 불태우며 투혼을 발휘했다. 9회 말 디아즈의 미친 홈런 파티, 그리고 승리, 그리고 마침내 운명의 9회 말 2대2 동점 상황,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이 시작되었다. 모든 팬들의 시선은 타석에 들어선 선수에게 집중되었다. 그리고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1회 말 역전 홈런의 주인공 데이비드 디아즈였다. 기아 마운드에는 마무리 투수 조상우가 올라와 있었다. 조상우의 첫 구, 시속 136km의 포크볼이 스트라이크 존으로 날아들었다. 모두가 숨죽인 순간 디아즈는 다시 한번 방망이를 휘둘렀다. 날카로운 타격음과 함께 공은 좌측 펜스를 향해 맹렬히 날아갔다. 관중석에서는 설마 하는 탄성이 터져나왔다. 그리고 공은 담장을 훌쩍 넘어가는 끝내기 홈런이 되었다. 승리의 포효가 대구 라이온즈 파크를 뒤흔들었다. 스코어는 3대2. 삼성 라이온즈의 극적인 승리였다. 디아즈는 두 번째 홈런을 추가하며 시즌 20호 홈런을 기록, 이 부문 단독 선두를 굳건히 지켰다. 그의 미친 홈런 파티는 삼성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승리의 밤을 선사했다. 디아즈는 홈플레이트를 밟으며 동료들의 뜨거운 환영을 받았다. 그의 얼굴에는 승리자의 미소가 가득했다. 이날의 승리는 단순한 1승이 아니었다. 예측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펼쳐진 한편의 드라마였고 선수들의 땀과 노력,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응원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결과였다.
디아즈의 끝내기 홈런은 이 모든 감정들을 폭발시키는 피날레였다. 승패를 넘어선 감동의 드라마. 이날의 경기는 야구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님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디아즈의 압도적인 파워와 강민호의 의도치 않은 몸개그는 승패를 넘어선 감동과 웃음을 선사했다. 한 선수의 압도적인 활약이 팀을 승리로 이끌고 또 다른 선수의 인간적인 실수가 팬들에게 웃음을 선사하며 경기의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모습은 마치 잘 짜인 한 편의 드라마 같았다. 야구는 때로는 예측 불가능한 변수로 가득하다. 기묘한 상황 속에서 터져나오는 웃음, 그리고 역전과 역전을 거듭하는 승부의 드라마. 우리는 이날의 경기를 통해 무엇을 보았는가? 단순히 승리와 패배만을 좇는 것이 야구의 전부일까? 아니면 그 안에 담긴 인간적인 매력과 예측 불가능한 재미, 그리고 함께 울고 웃는 팬들의 열정이 더 큰 의미를 가질까? 이날의 경기는 승패를 넘어선 야구의 본질적인 매력을 보여주는 한편의 서사시였다. 당신에게 야구는 어떤 의미인가? 그저 점수와 순위만을 위한 냉정한 숫자의 게임인가? 아니면 예측 불가능한 드라마와 인간적인 매력이 넘쳐나는 살아있는 이야기인가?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